제가 이거 리썰 컴퍼니를 다운받고 한글 패치까지 한 다음에 한 판 해보고 왔어요. 짜잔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 오다 맞아가지고. 우리 진짜 건너야 돼요 이제.
여기? 아니야, 여기 건너가는 거 아니고 이쪽 반대편 건너가야 돼.
오, 여기가 입구잖아요.
갑니다, 저.
여기가 그 후레쉬.
아!
어? <laughs>
어, 누구 죽었어요?
다른 세계로 가버리셨는데. 비춰줘요 앞에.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
오?
할 수 있죠? 안 되면 다 도망칠 거예요.
완전 웃겨.
여긴가?
모르겠어.
아니네.
맞네 맞네 맞네. 여기 여기 여기
뭐야, 우리 길 잃었어요? 길치예요?
지금 복수하시는 거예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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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길치 같은데?
아니, 아니야.
어, 나 무서워.
그 아이템 들고 점프할 수 있죠?
몰라요.
그냥 점프 조금 널널하게. 널널하게 점프해봐요.
어떻게 가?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거 밟고 그냥 밟아봐요. 밟고 널널하게 점프하면 돼요. 그냥 널널하게. 자, 갑시다. 돌아갑시다.
<laughs> 짜증나.
야, 고난이도 맵 나왔다.
넘어가야 되나?
아, 이거 아!
이거는 가는 건 훨씬 쉬운데?
봐봐요, 봐봐요. 집중해봐.
이거 잘하는 사람 이거 슬렌더한테 잘하는.
갈 거예요?
거기 맵 있나 봐봐요. 안에 가서. 막혔나 안 막혔나.
멍 뚫렸네. 뭐야? 어디 갔어, 한 명?
아니, 왜 안 되냐고!
<laughs> 할 말이 없네.
아니, 나 왜 안 가지냐고!
이거 슬렌더 불안한.
도대체.
시프트 누르면서 그냥 널널하게 점프하면 올라가죠. 우리 원래 3명이었죠?
아, 시프트 눌러야 되는구나.
아까도 그랬던 것 같아.
아, 짜증나.
그렇게 우리는 후이님을 또 잃어버렸다.
갑시다.
지금 저희 같이 다녀야 돼. 여긴가? 후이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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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, 봐봐요.
응. <laughs> 잘 봤어요. 저렇게 가면 죽는구나. 어떡해, 나. <laughs> 나 다른 분을 찾아야 되나봐.
어, 꺼졌다. 아! <laughs> 뭐야, 꺼진 게 아니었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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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
꺼진 줄 알았어.
저기 죽었는데 우리끼리 가.
nice nice nice.
형님 안녕하세요.
에? 지금 죽었어요?
안녕하세요.
아, 저 그래요?
아니, 아까 잘 봤어요.
아니, 개웃기네.
어떻게 죽는, 이렇게 가면 죽는다는 걸 알려드리는
그러면은 한번 무리하게 벌도 먹어볼까요?
<laughs> 진짜 개웃겼네. 가는 건가? 출발이에요?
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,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
어, 뭐야, 왜?
다들 잘 가요.
below standard.
왜?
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.
마지막까지 춤을.
어, 아, 뭐야, 우리 쫓겨난 거야? 뭐야, 우리 우주 쓰레기 된 거야? 해고당했어! 죽었어! <laughs>